13일 부산 지스타에 다녀왔습니다. 입장 전부터 정말 많은 관람객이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올해 지스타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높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참가 업체 목록을 살펴보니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더라고요. 볼거리도 많고 규모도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전시장 내부로 들어가 보니 첫인상은 마치 올해의 지스타는 NC의 지스타인가 싶을 만큼 특히 아이온2 부스가 압도적이었는데요. 아이온2 시연 대기줄은 벌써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60분 대기 끝에 드디어 제 차례가 되어 시연 부스에 들어왔습니다. 시연 시간은 총 30분이었고 30분 동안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클래스 확인, 스킬 확인 등 알차게 체험할 수 있었고요. 전 아이온 경험이 없었는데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이 되더라고요. 자, 밖으로 나와보니 여전히 어마어마한 인파가 대기 중이었는데요. 아이온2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넷마블 부스 쪽으로 왔는데요. 나 혼자만 레벨업 카르마, 몬스터 길들이기, 이블베인, 그리고 제가 특히 좋아하는 7개의 대죄까지 출시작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캐릭터 코스프레 이벤트도 있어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고 눈호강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옆쪽에는 그라비티의 신작 라그나로크 3를 비롯해 다양한 신작 게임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그 외에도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정말 많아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몰랐네요. 무엇보다 확실하게 느낀 건 2026년에 출시될 게임들이 너무 기대된다는 점이고요. 내년 지스타 2026도 꼭 다시 오고 싶습니다.